팩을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팩 안에 있는 곡물들을 어느 정도 짠 다음에 먼저 얼굴에다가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얼굴에 잘 맞게, 얼굴에 잘 맞게 눈을 먼저 맞춰주시고, 사실 여러분들께서 모르시는 부분들이 이걸 하나하나 막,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붙이려고 그러는데 사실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붙여갖고 그냥 이렇게 딱 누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피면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진다라는 거, 여러분들께서 이걸 인지하고 계시면 아주 팩 붙이실 때 좀 더 이렇게 편안하고 간편하게 어, 붙일 수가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서 있으면 이게 중력에 의해서 계속 내려가요. 잽싸게 누워야 돼. 이렇게. 손이 이렇게 다 젖었잖아요. 손을 평소에 관리를 못한 이 손을 손등, 그리고 맨 마지막엔 이렇게 맛까지 보는. 네, 화장품. 맛.
무슨 맛이야? <laughs> 무슨 맛이야?
아, 요거요. 요거 아주 싱그러운, 싱그러운 자연의 맛.
음. 근데 쇼파가 너무 딱 맞는 거 아니야, 오빠한테?